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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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<laughs> 삼겹살.
삼겹살?
응.
오겹살 아니야?
삼겹살인 것 같은데? 하나, 둘, 셋.
오겹은 될 것 같은데?
삼겹살.
어, 자, 쉬어봐.
삼겹살. 어, 손을 좀만 더 위에서 해봐봐요. 삼겹, 삼겹.
삼겹이야? 확실해?
네.
에이, 오겹이 비싼데.
삼겹.
음.
<laughs>
쭌냐? 오겹이 비싸. 오겹을 만들어야지. 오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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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겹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더 살이, 살이 더 쪄야 되는데.
더 먹어야 되는데. 안 되는데.
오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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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겹.
에이, 자다 일어났다고 또 하품 맞는 것 좀 봐.
음.
<laughs> 소중하게 안고 있네.
이제 끊어. 누나 너무 힘들어. 그러고.
<laughs>